이천십구 년 오월 십구일 스텔라루멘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현재 가격을 분석하기 전에, 어, 작년 시월, 아, 작년 시월부터 십일월에 발생했던, 어, 급락에 대해서 한번 복기를 하면서, 어, 여기서 우리가 어떤, 어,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어, 십일월부터 해서 가격이 엄청 떨어졌습니다. 이때 이렇게 크게 가격이 하락을 했었고, 사실상 그러면 차트에서, 어, 이렇게까지, 어, 급락을 하는 걸 가장 빨리 캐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었을까를, 어, 좀 과거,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때가 어떤, 전체적으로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굉장히 비트코인도 횡보를 하고 스텔라루멘도 이렇게 수렴을 하면서 시장 분위기는 아, 이제 이때가 스텔라가 수렴을 거의 끝내고 위로 돌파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이때가 이제 오랫동안 진행되었던 삼각 수렴을 끝내고, 어, 이렇게 상방 돌파하는 분위기여가지고, 어, 이제 코인 시, 이제 상승, 오랜 삼각 수렴 끝에 아, 가는구나 라는 분위기였습니다. 이런 삼각 수렴 끝에 좀 오래됐었죠. 이 삼각 수렴이 거의 한 일 년 정도 만들어진 삼각 수렴인데, 어, 아무래도 오랫동안 횡보를 했었기 때문에, 어, 다들 조금 이제 위로 상승을 할 거라는 기대가 많았는데, 음, 이제 가격은 투자자들과 저희 개미 투자자들과는 기대, 기대와는 다르게 이렇게 급락을 했습니다. 이때 보시면 사실 이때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스토캐스틱의 오삼삼이 상승을 하고 십육육도 상승으로 전환하고, 어, 이십, 십이, 십이는 여기까지 하락을 하는데 조금 더 가보면, 어, 이십, 십이, 십이도 고개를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구름대를 돌파하는, 구름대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 이때로 보시면 구름대가 이렇게 꼬이는 부분이죠. 이렇게 변곡이 일어나기 쉬운 부분에서 장대 양봉이 터졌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때까지는 이제 사실상 어떤 패턴이냐면은 구름대 돌파를 확인하고 구름대 지지에서 매수하는 정석적인, 어, 상승 추세 타이밍입니다. 이때가, 어, 종가가 이십육 일 전으로 돌아가면 이때일 겁니다. 어, 뭐 굳이 끼워 맞추자면, 어, 이렇게 후행 스팬이 구름대를 뚫지 못하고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때는, 어, 저희가 이제 일목균형표상에 완전히 호전이 됐다고 보기에는, 볼 때는, 호전이 됐다고 볼 때는 후행 스팬까지 같이 봐야 됩니다. 후행 스팬까지 이 구름대를 뚫는 것뿐만 아니라, 어, 이제 이렇게 구름대까지 확실하게 뚫는 거를 확인을 해야 호전이 확실히 됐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지금은, 지금은 이때부터도, 어, 이 십육육이 골든이 날 때부터가 어떻게 보면 매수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분할 매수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양봉 후에 아, 지지까지 받는 모습. 그런데 이때 오삼삼이 골든이 나, 데드가 나죠. 그 다음에 이제 이때가 정석적인 매수, 매수 타이밍입니다. 매수 타이밍이었고, 어, 이 구름대를 뚫을 때 뚫고 나서 여기에 매수, 예측 매매, 예측 매매를, 어, 매수를 받쳐놨어야 됩니다. 그리고 상승. 어, 물론 분할 매도를 물론 했어야 되고, 그런데 이때, 어, 이때가 첫 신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락에 대한, 어, 하락에 대한 첫 신호고, 어, 그거에 어떤 거냐면은 오삼삼이 고점을 낮췄다. 오삼삼이 고점을 낮추는 divergence가 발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점을 여기 높아졌지만, 어, 오삼삼은 고점을 이렇게 낮추는 divergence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어, 첫 위기가, 어, 이때는 뭐 팔아야죠. 그러니까 다는 안 팔더라도, 어, 오십 퍼센트는 팔아야 된다고 이제 보면 되고, 이때 오십 퍼센트를 팔아야 되는 이유는 이 오삼삼이 쌍봉이 나면서, 이렇게 쌍봉이 나면서 십육육을 봐야 되는데, 이 십육육이 골든이 나버렸, 아, 데드가 나버렸습니다. 꺾여버렸죠. 그래서, 어, 오삼삼과 십육육이 꺾였고, 아직까지 이십, 십이, 십이는 살아있는 모습.
어, 그래도 이십, 십이, 십이를 십육, 육이 어느 정도 십육, 육이 어떻게 보면은 알에스아이의 움직임과 유사하고 알에스아이 십사와 유사하고 엠에이씨디와 엠에이씨디 움직임과 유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보조 지표는 안 보고 스토캐스틱만 보는 거고, 지금 보시면 이십, 십이, 십일을 그러니까 저점을 높였기 때문에 저점을 높였기 때문에 어, 이십, 십이, 십이를 믿고 존버하겠다. 어, 근데 이제 십육, 육이 이렇게 꺾이게 되면은 그건 좀 위험합니다. 일단은 팔고, 팔고, 어, 이십, 십이, 십이를 믿고 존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 십이, 십이가 상승을 할 때, 어, 이렇게 큰 파동이 상승을 하고 있을 때, 어, 일단은 이런 작은 파동이 꺾이면 팔아야죠. 꺾이면 팔고 다시 이렇게 올라갈 때 이때가 매수, 눌림목 매수의 정석입니다. 이때 매수를 다시 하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때도 상승을 하고 있죠. 상승을 하고 있는데 데드가 나면서 얘도 나중에 꺾이고, 근데 좀 늦습니다. 이미 이 정도 다 깎-, 꺾이고 가격이 빠지고 나서기 때문에, 어, 십육, 육이 꺾일 때가 비중을 줄여야 되는데 오삼삼은 너무 빠르고, 오삼삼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외봉에서 데드는 조금 빠르고, 이렇게, 어, 쌍봉이 나는 거, 쌍봉이 날 때는 십육, 육이, 어, 같이 많이 꺾일 수 있기 때문에 판다. 근데 그 다음 움직임을 보시면, 어, 이렇게 하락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때 parabolic 사르도 추세 전환 신호가 나왔고, 어, 구름대를 다 뚫어버렸네요. 이 이날 캔들로 다 뚫어버렸는데, 어, 사실은 이렇게, 음, 큰 음봉이 나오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대응하기가 쉽지 않죠. 근데 이제 이 정도 구간에서 주우신 분들은, 어, 여기서 분할 매도를 해, 했기 때문에, 했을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 이 정도에서 손절을 하더라도 물량 한 반만 가지고 반 다 팔고 이때 손절을 그냥 하더라도 아, 본전치기 정도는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도 어찌됐든 확실하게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고, 이날 캔들로 인해서 거의 뭐 이십, 이십, 십이, 십이도 어, 이렇게 꺾이는 모습이, 꺾이는 모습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빨랐다면, 빨랐다면 이날 팔았어야 되고, 꺾-, 이때는 이십, 십이, 십이가 상승하고 있지만, 어, 이렇게 오삼삼과 십육, 육이 꺾였기 때문에 팔았어야 된다. 어, 그리고 그 다음날, 그 다음, 그 다음부터는 이제 관망입니다. 팔았으니까 관망.
관망을 하면은 이제 확실하게 이제 계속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점을 계속 낮추면서 떨어지고 있고, 이십, 십이, 십이도 확실히 데드가 나버렸고, 어, 이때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추세선을 만들 수 있으니까 한 파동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추세선을 마-, 긋고, 어, 이제 오 파까지 기다, 상승 삼 파까지, 하락 삼 파까지, 아, 죄송합니다. 하락 삼 파 또는 오 파까지, 어, 기다리는, 기다려야 되고, 이렇게 구름대를 확실하게 깨버렸기 때문에 이제 이날 어떻게 보면은, 어, 정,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이날, 이날 팔았어야 된다. 늦어도 이날, 이날은, 어, 팔았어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움직임은 아시다시피, 어, 이렇게 하락하는 움직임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이렇게 한 거의 십 분을 시, 작년 시월에 하락을 할 때 패턴을 보여드린 이유는, 어, 지금 현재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를 그때와 같이 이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어, 그 과거 시월, 십일월에는 이렇게 구름대가 얇았습니다. 이렇게 얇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구름대가 중심의 역할을 하면서, 어, 거의 이렇게 쉽게 이 구름대가 얇기 때문에, 어, 이게 평평한 구간이 있지만 뚫고 나서 쉽게 이렇게 와요. 몇 번 뚫었죠? 이 선행스팬 투는 이때 한 번 지지받, 저항받고 뚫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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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그냥 뭐 여기 네 번이네요. 한 번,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거의 그냥 뭐 지, 거의 지지와 저항의 역할은 거의 못 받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그냥 뚫렸기 때문에, 어, 구름대가 그렇게 뭐 견고하지 않았다. 예, 지금도, 지금 보시면, 어, 지금 설명드리는 중에 이제 백육십일 원까지 또 올랐네요. 지금 제가 이제 딱 십 퍼센트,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십 퍼센트 정도, 지금 포지션이 스텔라가 없기 때문에 십 퍼센트 정도 백육십일에 들어갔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백육십일 좀 떨어졌다가 백육십일까지 올랐네요. 그냥 이제 이 십 퍼센트는, 어, 이 십 퍼센트는, 어, 그냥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냥 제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사실상 이제 제 심리가, 어, 계속 사고 싶어지는 욕구가 너무 심해서 그냥 십 퍼센트만 샀습니다. 제 물량이 십 퍼센트만 샀고, 사실상, 어, 저는 이제 어느 정도 목표를 달성했기 때문에 이런 어, 올해 목표는 아니지만, 어, 이번 사-, 이번 상승 때, 어, 그래도 나쁘지 않게 수익을 올렸기 때문에 그냥 조금만, 조금 금액으로 아직은 관망을 할 때라고 보기 때문에 그냥 대기 중입니다. 아, 그럼 다시, 어, 차트로 돌아가서 아까 봤던 그 시월, 십일월의 차트와 비교해 보면은, 어, 오삼삼은 꺾였죠. 그런데 쌍봉은 아닙니다. 쌍봉, 이렇게 고점을 낮추고 내려가는 쌍봉은 아니었고, 어, 이때 뭐 이게 고점을 높이고 이때 내려갔고, 아직까지는 십육육이, 십육육이, 어, 사실상 이렇게 꺾여, 데드가, 아, 데드가 안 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저, 어, 이틀 전이었나요? 금요일 영상에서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데드가 날 것처럼 하면서 꺾여 올라가는 거, 그런 움직임이 이제 가장 이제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어, 이번에도 지금 옆으로 이제 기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캔들이 어떻게 마무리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오늘도, 어, 이 캔들 같은 경우에, 어, 변동성이 좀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저점을 계속 높였고 고점도 이때부터 계속 높였습니다. 두 번 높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단순히 생각해서 이날도 고점을 높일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어, 그러면 이게 폭이 백팔십 원, 백칠십 원 후반까지도 한번 찍고 올 수도 있겠구나 생각이 들지만, 어, 보통 그렇지 않죠. 그럼 이제 이날과 이 장, 이 지-, 어제의 캔들의 중심선 이 정도까지는 한번 오를 수 있겠다. 그 계산을 해보면은 되고요. 이날, 이거는 계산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정도 중심선에서, 어, 반등이 올 수는 있겠다. 그러면은 저는, 어, 백육십 일에 들어간 돈을 이때 한번 단타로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사실상 데드가 나면은 비중을 많이 줄이셔야 됩니다. 그 작년처럼 오삼삼과 십육육이 같이 데드가 나면은 이십, 십이, 십이가 상승 중이라도 일단은 파시는 게 맞습니다.
팔, 팔고, 어, 좀 지켜보는 게 낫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확실하게 위험 관리를 조금 하시는 게 중요하다. 지금은, 지금은 이제 완전 관망 또는 정말 소액 단타로만 대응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사실상 지금 이제 크게 시황관이 바뀌지 않, 않다 보니까 어제도 영상을 그냥 안 올렸는데, 그냥, 그냥 여전히 이 바운더리 내에서 변, 이제 놀 거라고 보고 있고, 지금 조-, 스텔라 같은 경우에 좋은 거는 지금 보면 중심선이 여기인데, 이 중심선 위에서, 어, 중심선 상단에서 뭔가 저항, 지지를 받고, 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어, 좀 강하다. 좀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다음 상승 때는 스텔라가 주도주가 되어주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약간 좀 두서없이 영상이, 어, 찍힌 것 같, 영상을 녹화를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 핵심은, 핵심은 이제 이 과거에, 과거에 하락할 때의 패턴을 계속 이렇게, 어, 보면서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는 저희가 물량을 줄여야 된다. 물량을 줄여야 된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어, 지금 차트와, 어, 어느 정도, 어, 물량을 줄여야 될 때인가 라고 이제 좀 생각을, 어, 관점을 가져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데드가 안 났다. 십육 육 데드가 안 난 상황이다. 그래서 작년만큼의, 어, 하락은 나오지 않을 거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주는 이런 움직임은 상당히 좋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도 좀 관망을 하시면서, 그러면은 언제까지, 어, 관망을 하, 할 거냐. 이 오삼삼이 돌아야죠. 이 오삼삼이 돌거나, 어, 십육육이 이제 십육육이 꺾여야죠. 이렇게. 그때 안전하게 들어가시는 게, 어, 현금을 이제 현금 가지고 있는 걸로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십, 십이, 십이의 파동은 긴 파동입니다. 이렇게 이 하락 파동 이렇게 갔고요. 지금 상승 파동 진행 중인데 지금 이제 저 아직 진행 중이죠. 굉장히 가파르게 진행, 각도가 가파르기 때문에, 어, 이 다음 삼 파, 일 파, 이 파, 삼 파가 나올 때 지금 이 이 파 조정이 굉장히 평평, 평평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힘이 강합니다. 스텔라가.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목표로 했던 이백을 넘기는 목표치를 어, 점점 이제 우리의, 저희의 목표치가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간적으로는 지금 이 추세선을 그어놨는데 이 추세선에 닿을 때까지는 횡보를 할 수 있겠다라는 걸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또 이제 이 추세선에 닿을 때가 이렇게 일목균형표가 꼬이는 타이밍과 비슷합니다. 거의 뭐 유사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고, 어, 이제 오늘은 저는 그냥 단타로, 단타로만 대응하면서 주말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